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제가 이십 대 중반이던 시절의 이야기입니다. 그 당시에 요리를 배우면서 자취하며 혼자 지내면서 살고 있었는데 저랑 친한 친구 녀석이 작은 술집을 하나 했습니다. 매장 규모가 조금 작기는 했는데 자리가 좋아서 매출 하나만큼은 확실한 그런 곳이었습니다. 돈 많이 번다고 한턱 쏘라고 할 때마다 월세가 얼만지는 아냐고 투덜대는 친구 녀석 생각이 나네요. 아무튼 그때 당시 친구 녀석이 차를 산 지 얼마 되지 않았었는데 그 녀석이 생각 없이 운전하다가 뒤에서 차를 받고 그 사고가 삼중추돌 사고로 이어진 일이 있었습니다. 다행히 친구는 많이 다치진 않았는데 목 부분이 뻐근한지 몸을 잘 쓰지 못하더라고요. 혼자서 어떻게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되니까 그 당시에 놀고 있던 저에게 일 좀 도와줄 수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도 그 당시에 딱히 하던 일도 없고 그러니까 알겠다고 했습니다. 친구 가게의 위치가 사무실이 많은 쪽이라서 그런가 퇴근 시간이 되면 손님이 한꺼번에 물밀듯이 들어왔다가 썰물 빠지듯이 한꺼번에 손님이 빠지는 그런 스타일의 가게였습니다. 영업은 새벽 세 시까지 하기는 했는데 막차가 끊기는 시점부터는 이 차, 삼 차 하는 손님들만 와서 그렇게 바쁘지는 않았어요. 손님이 없으면 친구랑 둘이서 자리 펴놓고 술 마시면서 장사도 하고 다른 친구를 불러서 놀듯이 일했는데 그때 정말 재밌었습니다. 오후 세 시에 친구와 같이 출근해서 준비를 해놓고 다섯 시에 오픈을 하는 그런 구조였는데 한참 청소를 하다가 창밖을 봤는데 삐까번쩍한 고급 외제차 한 대가 길가에다가 엉성하게 주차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 외제차가 친구가 사고 냈던 차랑 같은 모델이라서 친구를 불러놓고 외제차를 뒤에서 박으면 기분이 어떠냐고 장난을 쳤습니다. 친구가 보험료가 올라서 가게까지 내놔야 할 작정이라고 대수롭지 않게 맞받아치는 게 수입을 정확하게 말해주지는 않았지만 저도 일하면서 본 매출이나 그런 걸 보니 이 친구가 당시에 확실히 돈을 잘 벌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무튼 친구랑 그렇게 장난을 치고 있는데 차에서 차주가 내리는데 선글라스를 쓰고 화려하게 옷을 입은 게 아주 보통 미인이 아니더라고요. 옷도 아주 과감하게 입은 게 자기가 이쁜 것도 알고 미모에 자신감이 넘치는 그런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한참을 그녀에게 시선을 빼앗겨서 그쪽을 바라보고 있는데 친구가 마치 잘 아는 사람인 것 마냥 어? 저 누나 새 차 뽑았네? 라고 아는 척을 하더라고요. 아는 사람이냐고 저도 관심을 표현했는데 친구가 여기 근처에서 옷장사하는 누나라고 성질은 더러운데 인터넷 사업도 하고 수완이 좋아 가지고 장사가 엄청 잘 되는지 돈도 엄청 많다고 말하면서 가끔씩 가게에 직원들 데리고 오면은 기분 좋다고 술값에 팁이라고 하면서 돈을 엄청 내고 간다고 하더라고요. 성질이 더럽지만 그런 모습 때문에 친구 녀석한테도 진상 손님이 아니라 꼭 매번 왔으면 하는 좋은 손님처럼 생각하는 듯 보이더라고요. 그녀의 강렬한 첫인상 때문에 그런지 일하는 내내 자꾸 창밖 쪽을 보면서 그 차를 계속 보게 되더라고요. 얼굴이 예쁘면 얼굴값을 한다는데 그녀가 아무렴 성질이 더럽다고 해도 한번 잘 지내봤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게에도 가끔 온다니 괜한 관심이 생기고 제가 친구를 도와주는 동안에 한 번은 손님으로 오지 않을까 하며 괜히 속으로 바랬습니다. 오픈 준비를 끝내고 얼마 안 있어 오픈을 하니 평소보다 이른 시간인데도 그날따라 손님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한참 정신없이 바쁘다 보니 시간이 순식간에 흘러갔습니다. 얼마나 바빴는지 그날은 잠깐도 쉴 틈이 없어서 손님이 빠질 때쯤엔 아주 몸이 녹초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도 그날은 금요일 저녁이기도 했고 친구 가게가 사무실 주변에 있는 특성상 오히려 주말이 되면 장사가 좀 덜 되기도 했기 때문에 불금을 젊은 혈기의 두 남자가 그냥 보내진 않았죠. 벌써 집에서 놀고 있을 친구들한테 연락 돌리고 친구 술집으로 모여라 하고 연락을 돌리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가 밤 열두 시가 넘어가는 시점이었는데 보통 그때부터 손님이 안 들어오면 둘이서 술 마시고 있다가 한 시쯤엔 그냥 문을 닫아버려 놓고 친구들하고 술 파티를 여는 게 일반적이었거든요. 그날도 엄청 바빴지만 약속이라도 한 듯이 순식간에 손님이 빠져서 테이블 뒷정리를 하면서 우리 먹을 안주랑 이런 거 시켜놓고 친구들끼리 술자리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열두 시 반쯤 돼서 문 열리는 소리가 들렸는데 저는 당연히 제가 부른 친구들이 온 줄 알고 마중하러 나갔는데 손님이더라고요. 술이 조금 많이 들어간 듯한 젊은 여자 두 명하고 조금 호리호리해 보이는 남자하고 오길래 괜히 혼자인 제가 질투심을 느꼈는지 친구한테 그냥 보내도 되지? 하고 허락을 받은 다음에 오늘 메인 재료가 다 떨어져서 이제 문 닫을 거라고 말하고 보내려고 하는데 문 열리는 소리가 들리더니 한 명이 더 들어오더라고요. 제가 너무 간절히 바란 게 이루어진 건가? 아까 낮에 본 외제차에서 내린 그녀였습니다. 그녀도 술이 많이 취했는지 조금 비틀비틀 거리더라고요. 그 호리호리해 보이는 남자가 그녀에게 사장님, 여기 안주가 없대요. 다른 데로 갈까요? 라고 물어보길래 제 복을 제가 차버린 줄 알고 안타까워하고 있는데 그녀가 여기 술도 없어요? 어차피 우리도 이 차로 온 거라 술만 마시고 갈 거라서요. 라고 말하더라고요. 속으로 쾌자를 부르면서도 한편으로는 조금 생색내는 표정을 지으면서 술만 마시는 거면 이쪽으로 앉으세요 하고 그 일행에게 테이블을 안내해줬습니다. 제가 그 사람들을 안내한 자리는 저와 친구들이 술을 마시려고 세팅해놓은 자리에서 그녀가 제일 잘 보이는 창가 쪽 위치였습니다. 조금 지나니 친구들도 하나둘 술집으로 들어오기 시작했고 그쪽은 그쪽대로의 회식을, 우리는 우리대로의 불금을 즐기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막 시작한 거긴 한데 그쪽은 이미 많이 마시고 온 듯 했으니 간단하게 생맥주 시켜서 마른 안주 먹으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일부러 그녀가 잘 보이는 쪽으로 앉았으니 저도 술 마시는 척을 하면서 그녀를 흘끔흘끔 쳐다봤습니다. 이 정도 쳐다봤으면 시선을 느껴서 눈이라도 한번 마주칠 법한데 그녀는 직원들하고 시간 보내는데 열중해서 저의 시선은 아랑곳 없이 일행에만 집중해 있더라고요. 술이 조금 들어가니 담배가 피고 싶어져서 밖으로 나왔습니다. 담배에 첫 모금을 훅 빨았는데 갑자기 머리가 띵하더니 술 기운이 한 번에 확 올라오더라고요. 창문 쪽으로 가게 안을 살펴보는데도 그녀가 보였습니다. 이거 이렇게 티를 내도 눈길 한번 안 주고 하니 엄청 도도한 여자구나 생각하는 와중에 가게 맞은편에 주차되어 있는 그녀의 외제차가 눈에 보이더라고요. 대충 주차되어 있는 차 가지고 트집이나 잡으려고 그녀의 차 주위를 서성거렸습니다. 얼마나 그 주변을 서성였을까. 그녀가 제가 차 주변에서 얼쩡대고 있는 걸 눈치챘는지 가게 밖으로 나오면서 거기 뭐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물고 있던 담배를 영화배우가 된 것 마냥 멋들어지게 던지고는 이미 알고 있었지만 이거 누나 차냐고 물어봤죠. 그녀는 그건 알 거 없고 누군데 자기 차 앞에서 뭐 하는 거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아까 테이블 안내까지 해줬는데 제 얼굴도 기억 못하는 게 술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아니면 그만큼 콧대가 높은 건지 자존심이 조금 상하기도 했지만 저도 지지 않을세라 저돌적으로 나갔습니다. 주차를 왜 이렇게 삐뚤게 했냐고 차가 아깝다고 하면서 능글맞게 말하면서도 차에 대한 애정이 각별한 것 같아서 차가 멋지다는 말로 그녀를 구워 삶았습니다. 처음엔 조금 경계하면서도 저의 농담에 기분이 녹아내렸는지 저랑 같이 대화를 주고받으면서 결국엔 그녀와 서로 연락처 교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녀가 너무 오래 나와 있었는지 그녀가 데려온 직원들이 전부 밖으로 나오더라고요. 상황을 보아하니 그쪽도 술을 많이 마셔서 집에 들어가려는 분위기인 것 같았습니다. 여기서 친구랑 같이 가게하고 있는 거라고 거짓말을 늘어놓고는 나는 매일 여기 있으니까 보고 싶으면 연락 안 해도 되고 가게로 오라고 말했죠.
이런 당돌한 스타일은 처음이었는지 코웃음을 치면서 나중에 보자고 하고 그녀는 떠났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며칠 지났는데 가게 밖으로는 그녀 차는 보이지 않고 그녀로부터 연락도 한 통 온 적이 없었습니다. 아쉽긴 했지만 제가 마음에 안 들었나 보다 싶어서 그녀를 반쯤 포기하고 있던 어느 날 한참 바쁜 시간에 정신없이 일하고 있는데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녀였습니다. 다급하게 전화를 받아보니 밖에 좀 보면서 일하지 라고 말하고 전화를 바로 끊더군요. 고개를 돌려서 창밖을 봤더니 그녀의 차가 또 엉성하게 주차가 되어 있었고 차 앞에 그녀가 서서 저를 향해 이쪽으로 오라는데 손짓을 하고 있었어요. 친구한테 바쁜데 미안하다 말하고 그 길로 가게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그녀가 저한테 너 술 안 마셨지? 라고 물어보는데 그녀에게서 살짝 술 냄새가 났어요. 대리기사 부르기는 아까운데 제 생각이 나서 부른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그녀 차의 운전대를 잡고 그녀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술은 그렇게 많이 마신 것처럼 보이진 않았는데 차를 주차시키고 그녀를 집안에 데려다 준다면서 그녀와 동행을 했어요. 그녀도 딱히 그런 저를 거절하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그녀의 집에 들어갔는데 세 보이고 강한 여자 같던 그녀의 겉모습과는 다르게 집안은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고 정리도 깔끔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여기 누나 집 맞냐고 장난치듯이 말했는데 마음에 든다는 듯이 이쪽으로 오라면서 냉장고에 술이랑 있으니까 간단하게 술상을 차려보라고 하더라고요. 관심이 있는 여자였으니까 그런 식으로 싸가지 없게 나와도 몸은 자연적으로 그녀가 시키는 대로 하더라고요. 술 한잔 주고받으면서 대화를 나눴는데 문득 이런 여자가 남자친구가 없겠나 싶어서 남자친구가 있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연애는 하고 싶은데 마음에 드는 남자가 없어서 안 하고 있다고 말했어요. 제가 그 틈을 놓치지 않고 누나, 저는 어때요? 라고 물어봤는데 그녀가 너? 하면서 말끝을 흐리면서 말을 아끼더라고요. 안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지가 않아서 제가 갑자기 영화에서 봤던 게 생각이 나서 제 잔을 들어서 비워버리고 새 잔을 채워주면서 누나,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 하고 그녀한테 잔을 내밀었습니다. 그녀가 그 모습이 웃겼는지 피식 웃다가 제 눈이랑 술잔을 번갈아 가면서 쳐다보더니 잔을 들어 제 잔을 꿀꺽 넘겨버리더라고요. 그녀가 술을 마시고 나서 우리는 입을 맞추었고 그날부터 그녀와 저는 달콤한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매번 무슨 술을 그렇게 하는지 가게가 한참 바쁠 때마다 와가지고는 혼자서 술 시켜놓고 손님이 빠질 때까지 저를 기다렸어요. 저도 술을 마시고 싶었는데 너는 운전해야지 하면서 술은 한 모금도 입에 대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렇게 한동안 그녀의 운전기사 노릇을 하면서 그녀와 같이 살다시피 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그녀의 시중을 들고 그녀의 차를 끌고 가서 출근을 시켜준 뒤에 저는 다시 그 차를 끌고 집으로 돌아와 제가 출근할 준비를 하고 그런 식이었죠. 조금 성격이 세서 맞춰주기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 외제차 오너가 된 기분도 들고 해서 그런 부분을 다 맞춰주면서 그녀와 잘 만났는데 아무래도 만나는 사람들이랑 금전적인 부분에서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 그녀와의 만남은 오래가지 못하더라고요. 아직까지도 제 인생에서 그녀만큼 멋지고 아름다운 여자를 보지 못했네요. 가끔씩 그녀가 계속해서 생각이 납니다. 저도 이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사업가로 성장을 했는데 그녀에게 다시 한번 연락을 해봐도 되는 걸까요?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부탁.